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또 멋진 난타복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난타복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셔도 멋질 것 같고요. 조금 앤티크한 분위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강렬한 불꽃 문양의 패치 하나 넣어 드렸고요. 또 약간 앤티크한 그런 문양의 검사 원단을 넣어 드렸고, 이 원단은 초롬하니 굉장히 가벼우면서 찰랑찰랑 구김이 없는 그런 원단입니다. 허리에는 3조고 허리띠 깔끔하게 하나 붙여드렸고요. 목띠도 검사 레이스로 이렇게 한번 둘러드렸습니다. 어깨 완장을 넣어서 씩씩하게 표정을 살렸고요. 또 어깨 그 체인 완장 하나 딱 붙여드렸습니다. 허리는 묶어 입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. 뒤에 허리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뒷모습도 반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안에 안지는 4겹으로 빨강으로 넣어드렸고요. 겉지는 앤틱 문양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